뽀삐씨인데 뽀삐씨? 아, 깜짝이야. 왜? 무섭게. 아이고, 안 했다.
초 남았습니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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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빙! 무빙! 아, 미안해.
퍼스트.
미안, 미안해. 미안, 미안, 마. 알았어! 나 진짜 집중할게. 나 그때 미포 함으로써, 아, 쉣. 정말 미안, 미안해. 아하! 아, 미니언 비켜, 이 멍청이들아! 아, 비키라고! 나 이즈리얼 좋아해. 아니, 질투나가, 아니, 이즈리얼이라는 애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즈리얼로 이기는 걸. <laughs> 씨, 어이없네. 야! 아니, 장난쳐! <laughs> 내가 이즈리얼. 아! 또 올 거야? 아, 나 안 쫄아. 나 안 쫄아. 나 피 없어도 안 쫄아. 뭐 나와. 안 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, 바이. 나 이거 뺏어볼게! 450. 아, 왜 이렇게 늦게 해! 아이씨. 아, 가죠! 134번? 이거는 기다려도 되나? 이거는 기다려도 되나? 기다리면 안 돼요? 30원 남았는데, 이제. 근데 이미 늦었으니까 기다리자. <laughs> 이미 어쩔 수 없어. 자, 이제 시작이야. 이번에야말로. 이제 안 할래. 아! 뽀삐씨! 뽀삐씨! 데리고 가라, 데리고 가! 뽀삐씨! 뽀삐씨, 나 버리지 마! 아, 뽀삐씨도 죽었다. 큰일 났다. 아니, 롤에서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. 안 돼! 항복하지 마! 뭐 하는 거야? 누구야? 좀 많이 아픈데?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내 친구 꺾였다. 아! 다 잡아줘, 진짜! 안 돼, 뽀삐야!
파괴되었습니다.
와우! 뭘 스물도가 클려나봐. 아! 아! 그걸 그렇게 애매하게 때리면 아무도 못 먹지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포기하지 마! 어? 야, 나 빼고 다 포기했는데? 아! 안 돼! 이렇게 끝날 수 없어. 이게 뭐야! 응, 무지개 많다. 바보 멍청이. 싸가지 없는 녀석, 싸가지 없는 녀석. 왜 나 놀려? 사랑해. 대박. 나도 모르게 짱구가 되어가는 거예요. 예쁜 누나는.